좋은 교사는 학생이 공부에 흥미를 갖고 낙오되지 않도록 잘 코칭하는 선생, 어, 모습이어야 된다고 합니다. 어, 보통 선생님 입장에서는 학생을 열심으로 지도할 때 그 학생이 좋은 성과를 내기를 기대하죠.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는 음, 좀 실망스럽기도 하고 안타까운 마음에 어, 야단을 치게 되기도 하죠. 그럴 때 사실 학생은 더 잘하기보다는 주눅이 들어서 자신감을 어, 잃기도 합니다. 논어에는 군자 성인지미라는 말이 있어요. 장점을 단점으로 고치라는 의미인데요. 음, 보통 우리가 상대방에게 어떤 그런 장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격려해 줄 때 어떻게 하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? 사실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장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어, 말해 주려고 할 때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많이 보이기 마련이죠. 하지만 그럴 때일지라도 그 사람의 있는 모습을 비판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 자체를 인정하되 그것에서 좀 더 개선될 수 있는 말로 어, 전환시켜주는 어, 그런 말의 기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만약 어떤 상대방이 어, 무엇인가를 잘 못했을 때, 그럴 때, 음, 어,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, 혹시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어, 말을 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됐을 때 군자 성인지미, 그 사람에게서 자신이 가진 것에서부터 출발해서 그것을 장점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만들지 않을까요?